안녕하세요. 미선 캘리그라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이십팔 쪽 그리고 이십구 쪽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할 건데요. 어, 저번 주까지만 해도 어, 번외편으로 납작 붓으로 쓰는 글씨를 진행을 해봤는데 다들 잘하셨나 모르겠네요. 어, 오늘은 여기 짧은 음, 다섯 글자, 뭐 여섯 글자 이내에 글씨들을 진행을 할 건데요. 두께에 대해서의 변형이 좀 음, 있고요. 음, 길이 변형도 살짝씩 좀 들어갈 겁니다. 자, 마찬가지로 교재가 있으신 분은 보시고 하시고 없으신 분들은 그냥 따라서 하시면 될 거예요. 두께의 변형은 대부분 자음에서 많이 이루어진다는 거, 그것만 좀 알고 진행을 하시면 어, 어떤 식으로 변형을 하실지 어, 고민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. 자, 처음에 시작하는 내일은 없다에서는 어, 자음, 즉 초성을 가늘게 쓸 거예요. 쓰실 땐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가는 획을 쓸 경우에는 붓을 최대한 서, 세우시고 진행을 하시는데 잠깐 일 초 머물다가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역입을 안 하셔도 돼요. 가는 건, 두꺼운 건 무조건 역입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. 내일이 없다에서의 이응은 어, 최대한 동그랗게 했어요. 어, 이응 같은 건 길쭉하게 할지 동그랗게 할지 결정을 내리실 때 그 부분에서 통일감 있게 진행해 주시는 게 좋아요. 무슨 말씀이시냐면 여기 앞에는 동그랗게 이응을 했는데 뒤에는 길쭉하게 이응을 한다던가 어, 이러지 마시고 똑같이 똑같이 진행을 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여기 이응을 시작했을 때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든 글자는 가운데에 맞추는 형태대로 하시라고 했잖아요. 은자, 모음의 의자 옆에 이응을 시작점으로 해주시면 더 좋아요.
속도는 제가 쓰는 형태대로, 제가 쓰는 형, 속도에 맞춰서 쓰시면 훨씬 좋습니다. 너무 빠르게 쓰시거나 하시면 마무리했을 때 마무리가 좀 깔끔하게 안 되고 거칠게 진행돼요. 그래서 모든 글씨는 좀 천천히 시작을 해, 시작과 끝을 써주시면 됩니다. 항상 천천히요. 자, 소년이 온다. 자, 제가 이때 음, 케이팝 노래 가사를 쓰려고 했는데 마침 이때 노벨 문학상을 타신 한강 작가님이 그 무렵의 책을 이거를 제가 준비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건 하나 쓰고 싶어서 음, 그냥 집어넣어 봤습니다. 이 글자를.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은 어, 조금씩 수시로 먹물을 찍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천천히 쓰면 답답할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답답한 부분이 바로 글씨를 잘 쓰기 위한 지름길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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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상을 한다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쓰시기를 정말 부탁드릴게요. 다음 글자. 자, 잎새에 자, 피읍의 획들을 좀 나눠서 썼고요. 시옷은 두껍게 두껍게 썼습니다. 그리고 모음에 세로획은 가늘게 쓰고 가로획, 가로획은 좀 얇게 썼습니다.
문장이지만 띄어쓰기는 없이 다 붙여 쓰세요. 바자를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좀 두껍게 진행을 했고요. 두껍게 쓰기 위해선 조금 더 눌러서 쓰시면 될 거예요. 다음 이십구 쪽 진행하겠습니다. 이십구 쪽도 마찬가지로 음, 이응은 동그랗게 썼어요. 그리고 시작하는 아자는 가늘게, 아, 근데 음, 가늘게 하려고 음, 쓰시다 보면 너무 가늘게 쓰-, 시작을 해서 거의 삐죽삐죽하게 쓸 경우도 있는데, 어, 아까 말씀드리듯이 살짝 멈췄다 진행하시라는 거예요. 역입을 하지 않는 대신. 그래서 뾰족하지 않게 진행해 주세요. 만약에 또 여기도 내가 너무 가늘게 썼으면 바로 한 번 더 연결해서 쓰시면 될 거예요. 이번에 그해 우리는에서 그해는 굵기를 첫 시작을 굵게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역입을 꼭 해주시고요.
자, 히읗 여기를 좀 길게 썼어요. 길게 첫 획은 보통 짧았는데 이번에는 좀 반대로 해봤어요. 첫 획은 길게, 다음 획은 좀 짧게, 이응도 동그랗게, 이건 가늘고 굵고, 이거는 이 획은 중간, 동그랗게 굵게, 그리고 가늘게, 중간 굵기에 리을 쓰시고, 또 가늘게. 자, 여기 길게 썼습니다. 길이를 늘렸어요. 여기 늘렸을 땐 어, 약간 곡선으로 해서 살짝 이렇게 진행했습니다. 이렇게 직선이 아니에요. 직선으로 할 경우 이렇게 뻗칠 거예요. 보기 싫으니까 내려오면서 살짝 곡선화 시키는 거가 중요합니다. 자, 이번에 모음은 각도를 좀 어, 줘서 올려서 썼고요. 시작점도 가늘게. 자, 리을 지그재그처럼 쓰시는데, 자, 제가 여기서 이렇게 썼고, 교재에서는 보시면 마지막 마무리를 짧게 갔어요. 그래서 여기 길게도 썼고 이렇게 짧게도 썼다는 거 둘 다 상관없습니다.
자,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간단히 했, 어, 썼고요. 여러분들도 이 짧은 문장, 짧은 음, 글자들을 다섯 글자, 여섯 글자 이내의 글씨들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음, 감사합니다. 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수고하셨습니다.